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순간순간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보살펴 주시는 그 은혜와 사랑 때문에 지난 일주일간 또 잘 지낼 수 있었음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또 이 거룩한 성일에 특별히 오늘 오랜만에 아침 시간에 주일 예배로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특별히 바라옵고 원하옵기는 예수 믿는 우리들이 먼저 예수님을 따라서 좁은 문 좁은 길로 들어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멸망의 길을 향하여서 넓은 문 넓은 길을 향하여서 나아가지만 우리는 그 길이 좁고 협착할지라도 그 문이 좁을지라도 생명의 길을 주님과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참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에셀나무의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제 이 시간 우리가 주의 말씀 앞으로 이 아침에 나아갑니다. 다시 한번 바라옵기는 이 시간 주 앞에 너무나 무익한 이 자의 허물을 가려 주시옵시고 우리 모두가 두렵고 떨리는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 역사하시는 주의 말씀 앞에 엎드리게 하시고 순종하게 하시고 주신 말씀 앞에 결단케 되는 은혜가 있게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악한 마귀 틈타지 않도록 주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옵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 아침에 주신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오랜만에 아침에 예배를 한번 드리게 되었어요. 제가 기억으로는 작년에 한 6월달 그쯤에 한번 예배 드리고 1년 넘게 만에 아침에 예배를 드리는데 참 새롭습니다. 제가요 교육 전도사로만 한 14년 정도 <laughs> 사역을 했어요. 전도사 사역을 그렇게 10년 이상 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는데요. 어쨌든 제가 좀 오래 했어요. 14년 정도 사역했는데 당시 이제 여러 가지로 재미있는 일들이 참 많이 기억이 납니다. 그 중에 좀 기억이 남는 일이 어떤 게 있는가 하면 주일학교 어린이들 중에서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부모님들은 교회에 출석을 안 해요. 그런데 그 자녀들은요, 꼬박꼬박 주일학교에 보내는 그런 부모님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많이 보셨죠? 물론 이 사실을 알고 있는 그 주일학교를 섬기는 교사 그 집사님들은요, 아니 자기가 예전에 교회를 다녀봤으면서 아니 왜 자기들은 집에서 쉬고 애들만 교회에 보내느냐 이렇게 투정하고 화를 내시는 모습도 제가 보기를 했어요.
물론 어떻게 보면요, 그렇게 볼 수 있죠. 근데 아이들이 교회에 나와서 주일학교에 와서 행복해하고 또 집에 있는 것보다 좋아하는 아이들의 모습을 제가 볼 때 이래서 부모님들이 이 아이들을 교회로 보내는구나. 자기는 다니지 않지만. 그래서 제가 한 번은요, 전화로 심방을 하면서 이 부모님한테요, 엄마한테 슬며시 돌려서 한번 이렇게 물어봤어요. 안녕하세요. 누구누구 어머님, 아이가 다니는 교회의 전도사입니다. 아이가 교회에 오면 참 좋아 보이는데 저도 마음이 너무 기쁩니다. 그러면요, 그 이제 어머니가 뭐라 그런가 하면, 네, 전도사님 감사합니다. 아이가 뭐 교회 갔다 집에 오면 설교 말씀 얘기도 하고 밥 먹을 때 자기 전에 기도도 꼭 하고 잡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서 또 하는 얘기가 뭔가 하면요, 저도 어렸을 때 주일학교를 다녔는데요, 또 대학 가기 전까지 교회를 다녔는데요, 이런 얘기를 막 해요. 그래서 그런지 우리 애가 하나님 말씀 배우는 게 참 보기 좋아요. 제 어릴 때 생각이 많이 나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럼 제가 그때 뭐라 그랬는가 하면요, 그럼 어머니 혹시 교회 매주는 아니더라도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라도 나와보시면 어떨까요? 이렇게 제가 한번 물어봅니다. 그러면요, 뭐라 그런지 아세요? 100이면 100, 그죠? 아, 마음은 있는데, 가야 되는데, 막상 시간이 잘 안 나가지고 가기가 어렵네요. 하하하 이렇게 막 웃어요, 그냥. 그 아이들이 뭐예요? 하나님 말씀을 배우면 좋다는 것을 그 엄마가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그죠? 그런데 어떻게 해요? 자기는 가기 싫은 거예요. 자기는 마음이 없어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고 싶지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모르는 게 아니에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디서든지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주님의 말씀을 듣도록 우리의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어떤 그 영상을 보니까요, 그 유재석 있지 않습니까? 국민 MC 유재석. 유재석 씨가 이렇게 여러 군데를 막 돌아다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유재석이 나오는 영상에 보면요, 할머니들이 그 막 성경을 얘기하고 신앙을 고백하는 그런 장면들이 나와요. 유재석 씨가 그걸 많이 듣겠죠. 귀에는 있어요, 사실은요. 그런데 우리는요, 하나님 말씀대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그 길이 있는데 그걸 주저하고 있습니다. 보세요. 그걸로 뭐 그 길로 가면 누가 잡아먹는 것도 아니죠. 그 길로 가면 누가 해치는 것도 아니에요. 그 길로 가면 누가 죽이는 것도 아니죠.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지 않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애굽에서 하나님의 기적으로 나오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내용인데요. 근데 이게 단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하는 내용이 아니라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하는 말씀이에요. 오늘 내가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라. 여러분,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라 2000년을 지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주시는 하나님 음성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 시간 다시 한번 바라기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귀한 축복을 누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오늘 본문 1절의 말씀을요, 우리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할 때 어떻게 된다고요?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하나님의 것을 얻는 복을 얻는다 했어요. 근데 반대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으면요, 죽고 망하고 멸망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아주 간단한 이론입니다. 지켜 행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살고 번성하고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반대로 지켜 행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죽고 망하고 저주를 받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보면요, 아주 단순한 내용이에요. 사실 이 단순한 내용의 선택지는요, 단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뭡니까? 말씀을 지키고 행하는 것밖에 없어요. 이 일종의 이론이 오늘 우리가 읽은 신명기에 반복되고 또 반복되는 그런 이야기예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습니까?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가 복이 있다. 누가복음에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말씀은요, 지식으로만 머물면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듣고 행할 때 그 말씀이 생명이 되고 능력이 됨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뭐예요? 뭐가 문제입니까? 이렇게 간단하고 이렇게 분명한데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자기 뜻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그때서야 이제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은요, 사랑이신 하나님 맞죠. 그래서 그 사랑으로 참고 기다려주시고 말씀을 계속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얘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말씀을 우리가 무시해버리고 하나님이 사랑이신 것을 이용해가지고 그렇게 자기 마음대로 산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결국 마지막에 어떻게 하신다고요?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 말씀대로요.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면서 멸망의 자리에 있게 하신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가요, 누가복음 16장에 보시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가 나오죠. 보통 근데 우리는요, 그 나사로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써요. 그래서 나사로가 우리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이야기를 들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셨습니까? 여러분이 부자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부자가 어떻게 했어요? 자기만 생각하면서 부와 쾌락 가운데 살던 부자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살면 안 된다고, 내가 이래서는 안 되겠지 하면서 단 한 번도 생각을 해보지 않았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봐요.
여러분, 그런 말이 분명히 들었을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했을 거란 말이죠. 하지만 어떻게 해요? 자기가 누리는 이 즐거움, 이 기쁨이 조금 더 오래되기를, 조금 더 지속되기를 하면서 조금 더 조금 더 하면서 하나님을 무시해버리고 그런 생활들을 점점 점점 점 늘려갔을 거란 말이죠. 나에게 이런 인생이 끝까지 있을 것이라는 그런 착각을 하면서 부자는 살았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아시죠? 이 부자가 끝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자기 문 밖에서 구걸하던 나사로는요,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있고 자기는 고통과 끝없는 목마름이 있는 지옥에서 나사로가 단 한 방울의 물을 주기를 바라는 처지가 되고 말아버렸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지켜 행하는지를 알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2절 말씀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를 알려 하심이라 했어요. 자, 40년 동안 광야길을 걸었다 했죠. 여러분, 애굽에서 가나안 땅까지 거리가 몇 킬로인 줄 아십니까? 300킬로 정도 돼요. 300킬로. 제가 정확하게는 기억이 안 나는데 300킬로 정도면요, 뭡니까? 대구에서 한 서울까지 그 정도 거리 정도 됩니까? 여러분, 근데 성인이, 어른이 말이죠, 걸어갈 수 있는 하루의 이동 거리가요, 평균 잡아서 한 20km를 잡아봅시다. 20km 정도 되면요, 여기서 뭐 한 영천 금호까지 정도 되겠죠. 뭐 사실 그거보다 더 걸을 수도 있겠죠. 근데 20km 잡아서 칩시다. 근데 여기 이스라엘의 그 출애굽한 백성들 중에서는 어린애들도 있고 뭐 나이 많은 노인들도 있고 하니까 하루에 절반만큼만 간다면 10km죠. 그럼 제가 가나안, 이집트, 애굽에서 가나안까지가 얼마나 그랬죠? 300km 그랬죠. 그러면요, 한 달만 하면요, 넉넉 잡아가지고 한 달만 하면요, 충분히 도착할 수 있어요. 빨리 가면요, 2주 만에 도착할 수 있어요. 근데 어떻게? 아까 말씀 보았죠? 뭐라고 했습니까? 2절에 이 40년 동안 했어요. 근데 이 짧은 거리를요, 이스라엘이 가나안에서 광야를 통해서 40년 동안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40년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놔두신 이유를 말씀하고 있어요. 왜? 뭐라고 말씀합니까? 낮추시고 너를 시험하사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어떠한지 알기 위해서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어떤 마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지 살지 않으려고 하는 그 마음 말이죠. 우리가요, 종종 보면요, 내가 하나님 믿는데 왜 이렇게 문제가 안 풀리지? 왜 아직까지 내가 이 모양이지? 이렇게 불평할 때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한번 잘 보세요.
내가 진짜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싶어하고, 내가 진짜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내가 좋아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포기한 적이 있는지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십시다. 진짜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내가 이리저리 계산하는 일도 없고, 진짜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그 무언가를 기꺼이 포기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위해서 한 일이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성경의 다윗을 아시지 않습니까? 사막의 음침한 골짜기, 불뱀과 전갈이 있는 그 위험하고 광대한 광야길을 통과하면서 말씀으로 사는 훈련을 받고 연단을 받아 왕의 축복을 받았죠. 요셉이 어땠습니까? 모세도 어땠습니까? 긴 광야길을 통과하면서 말씀으로 사는 훈련을 받아서 마침내 하나님 복을 받았어요. 우리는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 광야의 길을요, 우리가 피하려고만 하지 그 길 안에서 주시는 하나님 복을 받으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광야의 길에 물론 고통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훈련과 연단이 있어요. 어떤 때는요, 사탄의 공격과 유혹이 있어요. 그러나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주시는 진짜 축복의 기적이 우리에게 있을 수가 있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세상을 살아가는 가치관을 바꾸라고 말씀을 하시죠. 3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이 왜 바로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시지 않고 이 긴 세월 동안 광야길을 걷게 하시는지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광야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어려움을 겪고 괴로움을 겪을 때 불평하고 원망하고 차라리 돌아갔으면 좋겠다 하고요. 나중에 어떻게 하면 급기야? 금송아지를 만들어가지고 이 금송아지를 보고 이게 우리를 이집트에서 인도하는 하나님이다 하면서 막 하나님을 대놓고 무시하고 막 교만하게 행동을 했죠. 그러다 결국에 어떻게 했습니까? 가나안 땅을 밟지 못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이 죽었어요. 거기 다 죽었죠. 1세대 다 죽었죠. 60만 3,550명의 젊은 남자 가운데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람이 누굽니까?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12정탐꾼의 한 명이, 두 명이었던 갈렙과 여호수아 두 명밖에 없었어요. 왜 갈렙과 여호수아밖에 없어요? 두 사람만이 어떻게 철옹성 가나안 성읍과 거인 아낙 자손을 보고도 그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다는 거예요. 하지만 반대로 뭡니까? 말씀대로 사는 연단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요, 결국에 겁이 질려가지고 밤새도록 원망하고 울고 불고 화내고 동요하다가 자신들을 괴롭히고 학대하던 이집트로 돌아가자고 난리를 막 쳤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떡만으로 살지 않고 말씀으로 사는 여호수아와 갈렙은요, 어떻게 말을 했습니까? 우리 이 말씀을 읽어볼까요? 민수기 말씀 시작. 여호와께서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아멘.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여호수아와 갈렙이요. 근데 이 말을 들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막 화를 내면서요, 여호수아와 갈렙을 돌로 쳐가 죽이려고 그래요. 그때 하나님 영광이 나타나시고 원망하고 대적한 젊은 남자들이 그 땅을 정탐한 40일, 그 40일 하루로 계산해 1년으로 쳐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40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하게 만들고 결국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그 원망하던 사람들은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사실상 큰 벌을 받은 것이요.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의 저주나 벌은 단지 여러분 그들을 망하게 하려는 뜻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더 큰 뜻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건 바로 뭐랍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법을 직접 경험하고 깨닫게 하려는 하나님의 큰 뜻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광야에서 40년 동안 사는 동안에 한 번도 이스라엘을 배고프게 하지 않으셨어요. 여러분 아시죠? 아침에는 만나로, 저녁에는 메추라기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지키시고 먹이시고 인도하시고 살게 하셨어요. 성경에 보면 뭐랍니까? 옷이 헤어지지도 않게 하셨고 발이 부르트지도 않게 하셨다 했어요. 여러분, 이렇게 광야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200만 명 이상이나 되는 사람들이 살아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고 마음대로 살았다가는 먹을 것도 없고 안전하게 살 수가 없었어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고는 제대로 살 수 없으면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세상에서 여러분 공기를 마시고 물을 마시고 우리가 주님께서 함께 해주시는 사람들과 함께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때문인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우리가요, 그렇게 하나님 맨날 내려주시는 만나인데 그 만나를 몰라요. 메추라기가 메추라기인지 몰라요. 그냥 내가 잘나가지고 내가 내 힘으로 만나나 메추라기를 만들어 먹는 줄 알고 그렇게 생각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오늘 말씀에 뭐라 했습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살지 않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알게 하시려 했다. 오늘 또 하나님은요, 그 잃어버린 영혼들에게 이 복음을 듣게 하시고 교회로 나오게 하셔서 예배하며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하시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며 나아갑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배운 교훈은 단 하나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고 말씀으로 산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러 온 우리들이 하나님 말씀을 들었죠. 이제 이 예배당에 나가서 우리는 또 6일 동안 세상 가운데 살아야 됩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만이 우리가 살 길이고 그것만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축복 가운데 있는 것임을 여러분 잊지 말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라기는 오늘 우리 주신 이 하나님 말씀을 감사하시고 꼭 그대로 실천하실 수 있는 저 여러분의 복된 삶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신명기 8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만을 구하며 정작 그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인 말씀에 대한 순종을 놓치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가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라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존재임을 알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낮추시고 시험하시는 광야의 시간들을 통해 오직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을 때 그때 살 수 있음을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 그러므로 이 시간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 삶 속에서 살아 역사하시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교만함을 회개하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세상의 가치를 따르지 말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으로 삼아 살아갈 수 있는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주의 우리 마음을 결단할 수 있는 이 예배의 시간, 기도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러한 기도 좀 붙잡고 주님 이름 힘차게 한번 부르신 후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시겠습니다. 주여!